<laughs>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세요?
가장 저는 여긴 납작하고 여긴 튀어나오고 여긴 또 머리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너무 이렇게 돼버려요, 이렇게.
네. 네.
그래서 이 여기를 좀 이렇게 살리는 식으로.
네. 네, 볼륨이 좀 있었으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좋겠어요. 네.
화이팅!
네.
<laughs> 약을 바르고 났더니 오히려 더 머릿결이 좋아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아졌어요.
네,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?
예. 예, 예. 지금 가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열심히 살려도 그 유지 기간이 너무 짧거든요.
예.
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가르마를 바꿔드려 볼 텐데 처음에는 어색한 것 같아도 아마 훨씬 자연스러우실 거예요. 심하게 보일 수만 있게끔 여기 살리는 거하고 두상 좁아지는 거.
예, 예. 예, 예.
알겠습니다.
훨씬 세련돼 보이네, 사람이.